영화를 보고 읽고 느낄 수 있는 문화 공간이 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대전아트시네마는 이천육 년 사월 개관하여 현재까지 대전 시민들에게 예술영화와 독립영화를 꾸준히 소개하며 영화예술에 대한 생각을 할 수 있는 문화 공간이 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일상적으로는 예술영화, 독립영화를 개봉하고 있으며 이외에도 고전영화나 실험영화, 작가 영화 등의 레퍼토리 기획전을 개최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나라의 고전영화를 상영하며 영화의 가치를 제고하는 한편 새롭게 주목할 만한 영화와 작가를 만나볼 수 있는 시간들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영화를 둘러싼 다양한 담론을 경험할 수 있도록 영화를 보고 읽고 느낄 수 있는 영화 비평과 제작 강좌를 진행하고 있으며, 이를 바탕으로 이천십육 년에는 대전문화재단의 문화예술 거점 공간으로 선정되어 더욱 풍부한 프로그램으로 대전 시민들을 만나고 있습니다. 또한 이천십구 년부터는 대전의 역사와 영화예술을 교차시키는 대전철도영화제를 매년 개최하고 있습니다.